요한복음 십삼 장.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유월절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이르렀음을 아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친애하는 동역자들을 사랑하셨는데 마지막 순간까지 끊임없이 사랑하셨어요. 저녁 식사 시간이 되었어요. 마귀가 이때쯤 가룟 사람 시몬의 아들 유다를 소나귀에 단단히 움켜쥐고 예수님을 배신할 만반의 준비를 하도록 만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모든 것의 책임을 맡기셨다는 것과 자신이 하나님에게서 왔으며 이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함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어 옆에 놓으시고 앞치마를 두르셨어요. 그러더니 대야에 물을 부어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앞치마로 그들의 발을 닦아주셨어요. 시몬 베드로 차례가 되자 베드로가 물었어요. 아니, 주님이 제 발을 씻어주시려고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지금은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나중엔 분명히 이해하게 될 거야. 하지만 베드로가 고집을 피웠어요. 제 발은 씻지 마세요. 절대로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널 씻어주지 않으면 넌 내가 하는 일에 참여할 수가 없어. 베드로가 말했어요. 주님, 그럼 제 발뿐만 아니라 제 손도 씻어주시고 머리도 감겨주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침에 목욕을 이미 했다면 지금은 발만 씻으면 돼. 그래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깨끗하니까. 지금 내가 말하는 것은 위생이 아니라 거룩이야. 알겠지? 이제 너희는 깨끗해. 하지만 너희 모두가 다 깨끗하진 않구나. 예수님께서는 누가 자신을 배신할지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너희 모두가 다 깨끗하진 않구나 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다 씻어주신 다음 겉옷을 다시 입으시고 식탁에 돌아가 앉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방금 너희에게 해준 일을 이해할 수 있겠지? 너희는 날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잖아. 그 말이 맞아. 날 그렇게 부르는 게 맞다고. 내가 주님이고 선생님인데도 너희 발을 씻어줬다면 너희는 이제 서로의 발을 씻어줘야 하는 거야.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모범을 보인 것처럼 너희도 하도록 해. 나는 확실한 것만 얘기하지. 종이 자기 주인보다 앞설 수 없고 알바생이 사장님한테 명령할 수 없잖아. 하지만 너희는 내가 얘기하는 걸 이해하고 그렇게 행동하도록 하렴. 그럼 축복된 삶을 누릴 수 있을 거야. 내 식탁에서 빵을 먹은 사람.
하지만 여기 있는 너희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야. 다음의 성경 말씀이 성취되게 하기 위해 내가 누굴 선택했는지 난 정확히 안단다. 내 식탁에서 빵을 먹은 자가 날 향해 발길질을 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미리 얘기해주는 이유는 나중에 내가 누구인지 내가 말한 게 사실이었음을 너희가 믿게 하기 위해서야. 내 말 잘 들어. 내가 보내는 사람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곧 날 받아들이는 거야. 날 받아들이는 것은 곧 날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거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마음이 아프신 게 역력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왜 마음이 아프신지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들 중 한 사람이 날 배신할 거야. 제자들은 두리번거리며 서로 바라봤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지 의아해하면서 말이에요. 제자들 중 예수님께서 매우 사랑하셨던 한 사람이 자기 머리를 예수님 어깨에 기대고 앉아 있었어요. 베드로는 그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지금 누구 얘기를 하고 계신 건지 여쭤보라고 눈짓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던 그 제자가 물었어요. 주님, 지금 누구 얘기를 하고 계신 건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빵에 소스를 찍어주는 사람이야. 그러시더니 빵에 소스를 찍어서 가룟 사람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어요. 유다가 그 빵을 받아들자마자 사탄이 유다에게 들어갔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가 할 일을 하렴. 어서 끝내라고. 저녁 식탁에 둘러앉은 제자 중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몇몇은 유다가 일행의 회계를 맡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명절 때 필요한 용품을 사라거나 아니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뭘 좀 나눠주라고 말씀하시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유다가 빵 한 조각을 받아들고 떠났어요. 그때는 밤이었어요. 새 계명. 유다가 떠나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너희는 인자가 누구인지 볼 수 있어. 그리고 인자 안에 계신 하나님도 볼 수 있고. 인자 안에서 하나님이 보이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거야. 하나님께서 인자를 영화롭게 하실 때 하나님도 영광을 받으시게 될 거야. 찬란한 영광을 받으시게 될 거야. 얘들아, 내가 너희랑 같이 지낼 수 있는 시간은 이제 얼마 안 남았단다. 그 이후에 너희는 여기저기 날 찾으러 다니겠지. 하지만 내가 유대인들에게 말했다시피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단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줄게. 서로 사랑하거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렴. 이것, 너희에게 서로를 향한 사랑이 있다는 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걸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될 거야. 시몬 베드로가 물었어요. 주님, 도대체 어디로 가시는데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지금은 내가 가는 곳을 네가 따라올 수 없지만 나중엔 따라올 수 있을 거야. 베드로가 말했어요. 주님, 지금은 왜 따라갈 수 없나요? 전 주님 위해 목숨까지도 바칠 건데요. 정말? 날 위해 네 목숨을 바친다고? 넌 분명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텐데.